전문 음악인들이 지진으로 상처받은 아이티 어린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기 위해 사랑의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지진이 발생하자마자 아이티로 달려갔던 열방교회가 오는 시월 이십육일 제십오 차 단기 선교를 앞두고 음악회를 마련한 것입니다. 교회는 교단과 교파를 떠나 아이티를 돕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아이티 지원을 위한 선교음악회가 열린 열방교회. 다양한 분야의 전문 음악인들이 지진으로 상처받은 어린이들을 위해 음악으로 힘을 모았습니다. 열방교회 성가대와 크리스천 밴드의 화려한 무대로 시작한 음악회는 기타리스트 박윤관의 연주와 플룻 연주가 김하경의 경쾌한 리듬으로 무르익었습니다. 케리그마 남성중창단은 이름 그대로 남성미 넘치는 음색으로 무대를 사로잡았습니다. 모든 출연진은 관객들과 함께 사명이라는 찬양으로 마지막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아이티에서 활동하는 김용재 선교사는 이날 음악회에 참석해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김 선교사는 아이티에는 열다섯 개 교회가 연합해 교회를 짓고 선교센터와 학교를 마련했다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티 선교를 다녀온 초등학생 서예찬 군은 어린이 선교 활동을 소개하며 빈병 모으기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열방교회는 아이티 어린이를 돕기 위해 지난해 사월부터 이만 구천여 개의 빈병을 모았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아, 여러분 같이 함께 마음을 나누고 비전을 나누고 우리가 교파, 교회, 교단 이런 걸 다 초월해서 이 시간 하나님의 명령인 지상명령인 선교에 같이 함께 마음을 맞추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열방교회는 오는 시월 이십육일 제십오 차 단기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단기 선교는 교회와 교파를 떠나 아이티를 돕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 아이티에 대하여 헌신인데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고 오늘도 쓰임받은 것.